선생님, 저희 아버지 이제 회복 가능성이 없는 거죠? 그럼 연명치료 그만할게요.
그 말이 제 귀에 또렷이 들렸습니다. 하지만 그들에게 저는 이미 죽은 사람이었죠. 화면 두 번 터치하시면 이야기가 계속됩니다. 눈 내리던 아침 새벽, 늘 하던 동네 산책을 나섰는데 갑자기 눈앞이 하얘지더니 차가운 눈길 위에 그대로 쓰러졌습니다. 정신을 차렸을 땐 중환자실이었습니다. 이상하게도 의식은 또렷한데 몸이 전혀 안 움직이더군요. 눈꺼풀 하나 까딱할 수 없었습니다.
아버님 상태가 좋지 않습니다. 마음의 준비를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.
의사 선생님의 그 말을 듣고 나서 친자식들은 발길을 뚝 끊었어요. 대신 매일같이 찾아온 아이가 있었습니다. 피가 섞이진 않았지만 제 호적에 올린 딸, 수연이었습니다. 사실 수연이는 제가 어려울 때 큰 도움을 받았던 친구의 외동딸이었습니다. 열 살 되던 해 부모를 모두 잃는 큰 사고를 겪었고 갈 곳 하나 없는 아이가 되었죠. 그 아이를 제가 입양했습니다. 수연이는 다른 자식들과는 달랐어요. 용돈도 받지 않고 밤낮으로 아르바이트를 하며 학비까지 스스로 해결했죠. 제가 쓰러진 뒤 수연이는 매일 와서 제 손발을 닦아주고 대소변까지 받아냈습니다.
아버지, 오늘 날씨 정말 좋아요. 얼른 나와서 같이 산책해요.
대답도 못하는 저에게 매일같이 말을 걸어주었죠. 그렇게 두 달쯤 지났을 때 병실에 모두 모였습니다. 의사 선생님이 말했어요.
연명치료를 계속하실 건지 결정하셔야 합니다.
큰아들이 바로 말하더군요.
선생님, 솔직히 회복 가능성 있습니까? 없으면 이제 그만해야죠.
딸도 거들었습니다.
아버지도 이렇게 사시는 거 원치 않으실 거예요.
그 순간 수연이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.
오빠, 언니, 아버지 몸이 아직 이렇게 따뜻한데 조금만 더 기다려보면 안 될까요?
아들이 비웃듯 말하더군요.
넌 상속도 못 받으니까 그런 답답한 소리나 하는 거야.
그날 밤 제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. 그런데 그날 이후 일주일 만에 저는 기적적으로 눈을 떴습니다. 의사는 말했습니다.
이런 경우는 정말 기적입니다.
눈을 떠보니 수연이가 제 손을 꼭 잡고 울고 있더군요. 퇴원하자마자 저는 변호사 사무실로 향했습니다. 제 전재산 오십억 모두 제 딸 수연이 앞으로 정리해주세요. 소식을 들은 친자식들이 불이 나게 달려왔죠.
아버지, 이게 무슨 짓이세요? 피 한 방울 안 섞인 애한테 전부 다 주다니요.
제가 또박또박 말했습니다. 내가 죽을 고비 넘길 때 매일 손잡아준 사람은 그 아이 하나였다. 그게 진짜 내 자식이야. 그제야 자식들이 울면서 빌더군요. 지금도 저는 그 선택을 조금도 후회하지 않습니다. 제 선택이 옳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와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.